어떻게 하면 피로 없이 고품질의 반복 횟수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 케틀벨 전문가로 유명한 파벨 차졸린이 대중화한 개념인데 수십 년간 특수부대원부터 운동선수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원리를 통해 놀라운 근력 향상을 경험해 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Greasing the Groove, 지티지는 현대 피트니스, 특히 strength 훈련계의 대부인 파벨 차돌리닌이 정립한 아주 유명한 훈련 방법론입니다. 직역하면 홈에, 그루브에 기름칠을 한다는 뜻으로 지치지 않을 만큼만 자주, 완벽하게 반복하여 신경끼를 닦는 훈련. 지티지의 기본 전제는 근력은 기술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름칠한 듯 매끄러워져서 나중엔 힘을 덜 들이고도 폭발적인 출력을 낼 수 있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그루브를 다듬는다. 이름부터가 뭔가 장인의 느낌이 나는데요.